안녕하세요, 주인장입니다. 아, 오늘은 낚시를 왔습니다. 아, 사금을 캐야 되는데 날씨도 덥고 몸보신 좀 하려고 어우, 낚시 왔어요, 낚시.
음. 그거를 먹을 만큼 먹고 다 못 먹었어.
아, 현재 지금 시간은 새벽 한 시 사십 분이고요.
먹고 많이 어. 바로 잡으면 먹고
오늘 잡은 겁니다. 지금 시면
바로 하다 그 선장에서 직접 막 그 라면에 넣어가지고 끓여주는 거 그거 진짜 맛있어.
지금 요만큼 잡았어요. 어, 지금, 어, 으짜!
국물이 국물이 진짜 시원해. 되게 끓여놓고 막 그런 것처럼.
시면 양은
배 위에서 먹는 게 제일 맛있어.
그러고 근데 옛날에 술 못 먹잖아요.
밑에 또 한 줄 있죠? 네.
그게 난 그 뭐 뭐라 바닷가에서 막 타오르는 먹거든.
어, 지요.
국물이 진짜
자, 꽤, 꽤 많죠?
라면 끓여 먹으면서 아니면 그 면, 면 갖다 치우고 라면 스프에 끓여갖고 거기다가 샤브샤브.
어. 오늘, 오늘 찾아간 겁니다.
그리고 경상에서 말고
아, 물이 지금 빠지고 있어요.
전남에서 얻어보고
물이 지금 빠지고 있어서,
거기서 우리가 처음 오 일 동안 조과가 좀 떨어지더라도
아, 한 이십 분? 아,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남았어요.
네 시간, 다섯 시간 걸리고 인당 한 오만 원 정도 하거든.
딱 두 시까지만 낚시하려고요. 아, 모두 모두 화이팅입니다.
어. 나는 그리고 식당 오다 보면 중간 선착장 있잖아.
사금 화이팅!